자, 필수유형 일 번 프린트에 사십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잘 봐주세요. 자, 지금 에프엑스, 지엑스 그래프가 나오는데 뭐 대충 빠르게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에프엑스는 지금 일, 자, 여기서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일자, 일 찍고서요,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y는 에프엑스. 간단하게 그릴게요. 자, G 함수는요, 여기에 동그랗게 빵꾸 마이너스 일, 여기 영에 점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해서 일에 하나 있는데 여기 구멍 뽕 이렇게 돼 있는. 그 y는 지엑스예요. 잘 보세요. 에프엑스, 지엑스가 이렇게 있을 때, 자, limit x가 일 좌극한으로 가는 g의 에프엑스 빼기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가는 에프지엑스. 자, 값을 물어봤다. 자, 지금부터 봅시다. 자, 일단 합성함수 극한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시험에 나왔어요, 최근에. 자, 이거 계산할 때는 합성함수가 뭐냐, 함수 안에 또 함수 들어가는 거야. 이거는 안쪽부터 계산하시면 돼요. 그 에프엑스 극한 먼저 계산하라. 근데 잘 보세요. 근데 limit x가 일에 마이너스니까 일 좌극한이죠. 그러면 에프엑스로 가서 일이 여기잖아. 일 좌극한이면 이렇게 오죠? 그럼 이렇게 내려오잖아, 그래프가. 높이 보라고 그랬어요. 얼마 돼요? 영이 되지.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g의 영 값을 구하는 거냐? 거기서 끝나면 안 돼. 영인데 얘 정체를 잘 봐. 영인데 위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영에 가까워진 거니까 영보다 큰 거야, 작은 거야? 큰 거예요. 영보다 크다는 뜻을 이렇게 표시를 해봐. 이런 거 안 해봤, 안 해봤겠지만 영 플러스. 아니, 영 플러스 아니라 <laughs> 지금 영상 돌아서 좀 딴 얘기. 요즘 뭐 영 블러드라고 또 무슨 그런 노래. 아, 노래 안 되네. 아무튼 자, 모르면 말아라. 자, 영 플러스, <laughs> 영 플러스. 그러면 G 함수의 영에 무슨 극한 보라는 거야?
우극한.
우극한을 보는 거야. G 함수 여기 있잖아요. 영에 우극한 이렇게 오라고 요번엔. 그러면 이렇게 쭉 따라오니까 얼마예요?
일.
일이지, 일. 그래서 요 부분이 일이 돼요. 자, 그 다음 똑같은 방식으로 오른쪽 한번 보겠습니다. 합성함수 극한이고 G 함수에서 영 플러스 영의 우극한을 먼저 보는 거야. G 함수 여기 있죠? 영의 영의 우극한, 영 우극한 이렇게 보는 거죠? 어, 똑같네. 영 우극한 이렇게 봤어요. 얼마 나와요? 일이 나오는데 잘 봐. 그러면 F에 여기선 일인데 이거는 이렇게 그냥 왔지, 이렇게. 그러니까 내려온 것도 아니고 올라가서 일이 나온 게 아니죠. 얘는 그냥 저스트 뭐야? 일인 거야. 저스트 일. 그러니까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안 붙는 애라고. 됐어요? 그러면 에프 일 값은 뭐냐? 함수 F에서 일의 값, 일에서 얼마 나와요? 영 나오잖아, 영. 그래서 얘는 영인 거야. 그래서 일 빼기 영에서 답은 얼마? 일이 나오는 거야. 되셨어요? 그래서 몇 번이 답이다?
사 번.
사 번이 답이다. 되셨어요? 이 방법으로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가 다 풀려. 합성함수 극한 꼭 해보세요. 시험에 나와요.